이사야 57장 18절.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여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바람에 날리는 먼지처럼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심히 연약하나이다. 마른 땅에 비가 내려야 생명이 자라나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살 수 있나이다. 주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물 없는 흙처럼 깨지고 갈라지고 부서져 하나님이 창조하신 바 본 모습을 잃었으니 우리를 고쳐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공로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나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씻겨졌나이다. 주는 우리의 길을 아시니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고 우리의 상한 영혼을 위로하시며 고쳐주실 수 있나이다. 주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오니 우리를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주님은 자비하셔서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고 기름 부어 소생하게 하시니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며 새살이 돋고 힘이 생기고 피부는 윤택하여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길을 보셨으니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리석은 자는 자기를 과신하고 무작정 나가다가 낭패를 당하거니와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고 주님께 물어물어 가게 하옵소서. 주 우리의 인도자여, 우리를 방치하지 마옵소서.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주시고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주여, 주께 손을 내밀어 싸우니 손을 잡아 주옵소서. 두 손을 높이 들어 싸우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은 주님뿐이니 우리에게 최고의 명의가 되시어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